안녕 윤이들, 윤이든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가 막힌 제품들로 가을 베이지 영롱 메이크업을 해볼 겁니다. 근데 이 메이크업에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영 추천템들을 몇 가지 곁들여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할 건데 짜라란! 너무 지겨운 넘버즈인의 3번 패드입니다. 이 넘버즈인의 3번 패드는 날씨가 추워질수록 조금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추우면은 이렇게 스킨, 토너부터 좀 보습감을 채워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 속건조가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요거를 딱 사용을 해주면은 피부가 맨 아래 베이스부터 쫀쫀해져가지고 덜 건조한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미 이거 한 통을 다 썼잖아요. 근데 진짜 피부에서 약간 광채가 나는 게 저만의 느낌적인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추워요. 저 지금 이거 이렇게 후드티 되게 긴 거 입고 있는데 핸드폰 보니까 오늘 날씨가 9도더라고요. 아니 가을은 한 일주일 됐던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겨울이 와버리다니 너무너무 충격적인데요. 아무튼 요거 다음엔 에센스로 넘어갈 건데 최근 들어서 속건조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건조가 느껴지시는 분들에게는 에센스 바르기 전에 이 라네즈 크림 미스트를 2번 정도 뿌려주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이렇게 가볍게 한 번만 뿌려줘도 되게 오랜 시간 동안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고 속건조가 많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얘도 제가 2통 넘게 사용한 악건성인 저의 찐템입니다. 그 다음도 직업템인 <laughs> 일리윤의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아, 너무 직업템만 가져오는 것 같아서 살짝 눈치가 보이긴 하다만 어쩌겠어요. 좋은 걸. 지금 딱 이 일리윤 에센스 드롭이 가을에서 겨울, 딱 가을에 사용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너무 무겁지도 않으면서 적당하게 보습감과 수분감 잘 채워주고 화장도 진짜 잘 먹어가지고 이것도 두 통째입니다. 다음은 크림인데요. 스킨케어에 깐깐한 제가 새롭게 추천드리는 만능 진정 크림입니다. 이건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인데요. 사실 이 한율 수분 진정 크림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유튜브에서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특히 요거에 정착을 해서 몇 년씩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게 궁금했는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왜 다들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일단 이 크림 성분을 말씀을 드리면 여기엔 어린쑥이 들어가 있는데요. 그냥 막 아무 어린쑥이나 집어넣은 게 아니라요. 진정 효능이 가장 좋은 시기인 단오 무렵의 어린쑥만 골라서 넣은 특별한 크림이라고 해요. 이렇게 어린쑥도 들어가 있고 판테놀 성분도 들어가 있거든요. 판테놀 성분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보습 그리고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성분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면 피부 깊숙한 진정에다가 피부 장벽 강화까지 가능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크림의 제형은 되게 촉촉한 젤 크림 플러스 보습감 있는 하얀색 크림을 아주 조금 섞은 것 같은 가벼운 제형이어서 바른 직후에만 촉촉하고 금방 수분이 날아갈 줄 알았는데 전혀 안 그래서 신기했던 크림이에요. 이 크림을 바르면 되게 빠르게 흡수가 되는데 수분감이 아주 팡팡 터지면서 겉에 얇은 보습막이 씌워져가지고 수분감이 금방 날아가지 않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건성이지만 요상하게 유분감에 되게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크림은 되게 깐깐하게 고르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진짜 가벼운 크림을 바르거나 아니면 수분감이 많은 수분크림을 바르는데 그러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건조한 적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 크림은 저녁에 바르고 자면 피부가 끈적거리지도 않고요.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건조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기름기가 잘잘 흐르지도 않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건조한데 유분감에 예민하신 분들이 딱 쓰기가 좋은 수분 진정 크림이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이 크림을 쓰는 저만의 꿀팁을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건성이어서 가을이랑 겨울만 되면 급격하게 피부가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은 일단 얼굴 전체에 한번 얇게 발라준 다음에 특히 건조한 눈가나 입가 있잖아요. 여기에 슬리핑 팩처럼 조금만 더 두툼하게 발라주고 자잖아요. 그럼 다음날 진짜 피부가 엄청 촉촉하고 수분광이 나고요. 두툼하게 발랐다고 해서 트러블이 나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은 유분감 때문에 트러블 날 걱정하지 마시고 두툼하게 슬리핑 팩처럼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발라주고 피부를 보면 일단 다음날 피부가 되게 온화해져 있고 붉은기도 싹 없어져 있고 수분감도 아주 쫙 채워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데일리 진정 크림으로도 추천을 드리는 거고 완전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화장 전에 바르는 크림으로도 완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다 발랐는데 발리는 느낌도 너무 좋고 화장도 잘 먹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만능 크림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1+1 기획 세트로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과 힘찬콩 탄력 세럼을 같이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가을에 데일리로 쓰기 좋은 수분 진정 크림 찾으셨던 건성 피부, 수부지 피부, 민감 피부는 요때 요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피부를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요런 웬일이니? 피부가 되게 매끈매끈 실키 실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장을 하기가 아주 딱 좋은 피부 상태죠. 그 다음 제가 베이스를 바를 건데 베이스는 투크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올리브영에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서 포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피부에 이런 붉은기도 좀 잡아주고 노란기도 잡아주는 것 같은 그런 베이스인데요. 이걸 꼭꼭 바르는 이유는 이걸 바르면 베이스가 진짜 잘 먹고요. 피부 톤 보정을 해주는 것도 좋은데 그 색조 제품을 올렸을 때 정말 발색이 확실하게 올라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피부 톤을 보정하기도 너무너무 좋고 색조 제품도 진짜 예쁘게 올라가는 제품이어가지고 항상 베이스 할 때는 이거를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다만 이게 약간 막 그렇게 촉촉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스킨케어를 조금 꼼꼼히 하고 바르는 걸 추천을 드리거든요. 오늘 제가 한 스킨케어대로 하면은 촉촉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건 목이랑 피부 색깔을 진짜 자연스럽게 맞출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톤 보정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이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할 거거든요. 일단 요거는 라네즈 네오 쿠션. 제가 예전에도 보여드렸죠. 요거는 뭐 올리브영에서 진짜 강추하는 쿠션 제품인데 이번에 그 메종키츠네랑 콜라보한 것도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거 진짜 진짜 미쳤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일반 제품을 <laughs> 가져오긴 했는데 오늘 이 제품이랑 피몽쉐 제품이랑 섞었을 거예요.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피부도 급격하게 건조해지기 시작했는데 이 쿠션 제품 있잖아요. 요거를 스파츌라로 싹 긁어줍니다. 그러면 안에 내용물이 나오잖아요. 이 촉촉한 피몽쉐 제품이랑 섞었으면 피부가 건조하지도 않고 훨씬 피부 표현이 예쁘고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이거 진짜 꿀팁입니다, 여러분. 제가 발견해낸 꿀조합이에요. 이 피몽쉐가 워낙 촉촉하고 커버력이 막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이 라네즈랑 같이 써주니까 커버력도 높아지고 그리고 밀착력도 높아져가지고 너무너무 쓰기 좋은 꿀조합이던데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두 제품을 섞어서 쓰냐, 차라리 촉촉한 제품을 바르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거 촉촉한 제품 쓰는 거랑 이렇게 섞어 쓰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이렇게 하고 뭐 스펀지나 쿠션 퍼프로 두드려줘도 되는데 저는 얇게 바르기 위해서 퍼프를 사용을 할게요. 오메메메메 광나는 거 보소. 오늘 피부 메이크업 찢었죠, 여러분? <laughs> 오늘 스킨케어도 진짜 완벽했고 이 지금 베이스 조합도 너무너무 완벽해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땐 오늘 베이스 완전 찢었다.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베이스 제품을 새로 사는 것도 좋긴 좋은데 이렇게 원래 있는 제품을 섞어서 쓰면 더더욱 좋겠죠? 제가 워낙 베이스에 관해서 깐깐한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조합은 진짜 꼭 써보세요. 그리고 여기 커버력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나 모공 커버가 좀 더 필요한 안쪽 부분에만 한 번 더 덧발라주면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 다음 올리브영 추천템은 막 가루가 날아다니는 바닐라코 파우더입니다. 이것도 제가 많은 분들이 좋다고 해가지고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써봤는데 진짜 진짜 좋고 모공을 너무너무 잘 가려줘요. 저 이거 쓰고 아직 makeup 포에버 남아있는데도 안 쓰고 계속 이거 쓰는 거거든요. 백화점 뺨치는 파우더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립니다. 와, 진짜 피부 미쳤다. 너무 예쁜데요, 오늘 피부? 그 다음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이 메이크업입니다. 오늘은 데이지크의 신상 팔레트인 15호 베이지 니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얘가 정말 너무 영롱하고 안에가 정말 니트처럼 이렇게 음각? 이런 게 돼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글리터도 정말 예쁘고 이 팔레트는 되게 퍼펙트한 것 같은데요. 요거를 보자마자 진짜 미쳤다라는 소리가 나왔는데 이게 구매하기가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올리브영에서 다 품절이야. 그래서 겨우겨우 오늘 드림으로 주문한 제품인데 받아보니 더더욱 예뻐가지고 애정이 완전 샘솟는 <laughs> 팔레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로 베이지 메이크업 해볼 건데 가장 먼저 이 컬러를 눈 전체에 발라줄게요. 이게 이거 니트 무늬가 있어가지고 쓰기 좀 아깝긴 한데 어쩌겠어요. 쓰려고 산 건데. 이 색상은 전체적으로 쉬머하게 펄이 들어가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은 색감이거든요. 저는 가을, 겨울에도 매트한 걸 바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얼굴에 생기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근데 이렇게 쉬머한 거는 발라주면 생기가 아주 확 돌면서 차분한 느낌이 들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형이 이런 쉬머 제형이에요. 쉬머 제형? 반짝이 제형? 아무튼 요거를 눈 전체에 발라줍니다. 아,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게 너무 예쁘다. 하, 진짜 너무 예쁘네. 가을 팔레트 예쁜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솔직히 이게 소장 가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었는데 예, 너무 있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조합이 잘 나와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반짝이가 보이실라나? 근데 여러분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보여드려야 돼. 이제 보이세요? 이 체크 패턴 미쳤어. 디테일 봐. 요것 또한 쉬머한, 발라주면 매트한 음영 섀도우가 아니라 쉬머한 음영 섀도우거든요. 그래서 눈 전체적으로 되게 영롱해 보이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특히 여기 앞쪽이랑 뒤쪽을 위주로 좀 넓게 발라줄게요. 여기 눈 밑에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색감이 너무 진하지 않아서 완전 스모키처럼 안 될 것 같거든요. 역시 너무 예뻐. 지금 자연스럽게 음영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그 다음은 총알 브러쉬인데 이거 구매할 때 같이 세트로 받은 거거든요. 요 총알 브러쉬로 요 진한 컬러 있잖아요. 요 진한 컬러를 이용해서 요쪽 끝에 음영 전체적으로 주고 아이라인 그리듯이 그려줄게요. 이 컬러는 아예 무펄 컬러예요. 그래서 딱 아이라인 그려주기가 좋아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긴 하지만 아이라인을 대충 그려주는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진하게 라인을 그려줄게요. 이 컬러로 여기 눈 밑에도 살짝, 아주 살짝만 그려줄게요. 그래야 더 가을 느낌이 날 것 같아가지고 삼각존을 살짝만 채워줄게요. 그리고 아이라이너는 오랜만에 클리오 펜라이너 브라운을 사용을 해줄게요. 요거는 뭐 진짜 명불허전. 근데 이게 좋은 이유는 진하게 그릴 수도 있고 연하게 그릴 수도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손에 힘을 이렇게 풀고 그리면은 연하게 그려지고, 그리고 손에 힘을 딱 주고 하면 엄청 진하게 그려지고. 오늘은 길게, 제가 요즘 아이라인을 엄청 길게 빼는 거에 빠져가지고 막 makeup 샵 같은 데 보면 엄청 길게 빼는데 안 이상하잖아요. 저도 그런 거를 좀 연마하기 위해서 요즘에 길게 빼가지고 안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깔끔하게 아이라인을 <laughs> 그려줬고 여기 쉬머한 컬러로 여기 뒤쪽을 블렌딩을 해줄게요. 좀 더 자연스럽게. 요렇게 해줘야 훨씬 덜 인위적이면서 더 그윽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거랑 비슷한 느낌이 예전에 그 에뛰드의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 그런 게 완전 쉬머해가지고 눈을 되게 그윽하고 블링 블링 영롱하게 만들어줬는데 이거랑 느낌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눈 앞쪽도 좀 채워줘가지고 앞트임이 될 수 있도록. 오늘은 너무 연하지만은 않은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그 다음은 하트 퍼센트로 애교살 그려줄 건데 사실 애교살도 올리브영에 있는 걸 찾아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걸 대체할 만한 걸 못 찾겠어요. 이거 제 영상에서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것만큼 애교살을 자연스럽게 그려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냥 진짜 완벽해요. 색깔부터 크기, 그리고 발림성, 표현력까지 이게 그냥 최고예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컬러 있잖아요. 이 컬러를 아까 그려준 애교살 음영을 퍼뜨리는 용도로 발라줄게요. 이게 아주 약간 붉은기가 있으면서 음영을 주는 컬러여가지고 여기 밑에다 사용해주면 딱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에뛰드 생얼 라이너 2호 내추럴 라이트 브라운이거든요. 이거를 어디다가 사용하냐면 이것도 되게 만능인데 여기 애교살 그린 데 있잖아요. 여기 한번 선을 싹 그어줘요. 그러면은 애교살이 더 명확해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손으로 슬슬 문질러주면 애교살이 한층 더 명확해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마치 내 원래 애교살이 요거였던 것 마냥. 그리고 여기 요 제일 하얀 컬러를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그러면은 눈이 한층 더 밝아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블링 블링 하다 보니까 애교살이 훨씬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 컬러를 눈두덩이 위에도 발라주고 여기 애교살에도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 눈두덩이에는 조금 조금만 발라주고 가운데에만, 애교살에는 왕창 손으로 발라줍니다. 브러쉬로 바르는 것보다 확실히 손으로 바르는 게 훨씬 더 발색력이 또렷한 것 같아요. 바르면서 이쪽 눈 앞머리 쪽도 은근슬쩍 발라주면 훨씬 더 영롱해 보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영롱한 펄 있거든요. 이게 펄 입자가 되게 커요. 얘를 애교살에 조금씩 얹어줄게요. 얘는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브러쉬로 발라야 좀 더 세심하게 바를 수가 있고 브러쉬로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 펄은. 이야, 여러분 영롱한 거 보이시나요 지금? 너무 예쁜데요? 완전 찢었는데요? 이제 뷰러를 하고 마스카라를 해야겠어요. 지금 눈화장 계속 감탄하면서 하다가 시간이 <laughs> 너무 많이 지나버렸거든요. 이 뷰러는 제가 항상 사용하는 키스미 뷰러인데 제 눈 곡률에는 이게 가장 잘 맞아요. 제가 되게 많은 뷰러를 사용을 해봤는데 디어달리아도 저한테 잘 맞긴 맞았는데 디어달리아보다 이게 훨씬 더 잘 맞더라고요. 근데 뷰러는 내 인생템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템까지 될 수는 없는 거여가지고 이건 약간 추천드리기가 조심스럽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키스미 뷰러가 가장 잘 맞았다. 마스카라 추천템은 뮤드 인스파이어 롱래쉬 컬링 마스카라입니다. 이것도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게 마르기 전에 계속 발라야 돼요. 그래야 잘 늘어나는 느낌? 속눈썹이 되게 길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트위저로 몇 가닥씩 모아주면 좀 더 또렷한 눈을 완성을 할 수가 있겠죠? 트위저 중에서는 이 시코르 트위저를 가장 추천을 드려요. 얘가 가장 세심하게 컨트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잘 뭉쳐집니다. 저는 요즘에는 너무 가닥가닥 뭉치지는 않고 그냥 알아서 모여있는 것들끼리 모이게 냅두는 것 같아요. 뭉쳐있는 것보다는 요즘에는 풍성하게 보이는 속눈썹이 더 좋더라고요. 마스카라 해주면 이렇게 바뀝니다. <laughs> 되게 속눈썹 되게 풍성해 보이죠? 너무 길지는 않은데 적당하게 풍성해 보이는 예쁜 속눈썹? 요즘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속눈썹 영양제의 중요성! <laughs> 속눈썹 영양제를 바르고 나서부터 나의 성공시대 시작됐다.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를 안 바르는 날이 하루도 없어요. 진짜 너무 졸려도 한 번씩은 꼭 바르고 자는 것 같아요. 속눈썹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원래 내 속눈썹도 되게 중요하고 사용하는 마스카라도 중요하고 사용하는 뷰러도 중요하고 그리고 트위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모든 박자가 딱 맞아야 예쁜 속눈썹이 나온답니다. 마스카라 너무 예쁘게 잘 됐죠? 그 다음은 허전한 눈썹을 빨리 이 베네피트 아이브로우로 채워주도록 할게요. 눈썹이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 보이네요. 그리고 에스쁘아 더브로우 밸런스 펜슬 애쉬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빈 곳을 자연스럽게 채워줍니다. 지금 여기 앞쪽만 진하고 여기는 연하잖아요. 여기를 진짜 눈썹이 난 것처럼 채워주는 거죠. 저는 이 색상이 가장 자연스럽게 잘 채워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주면 눈썹이 더 선명해지죠. 저는 요즘에는 눈썹을 조금 연하게 그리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진짜 엄청 진하게 그렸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진짜 좀 빈 곳만 채워주는 느낌으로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했으니까 약간 뒤에서 보여드리면 다음은 쉐딩인데 쉐딩은 제가 항상 쓰는 요걸 진짜 가장 추천드려요. 제가 원래 그 에뛰드 쉐딩도 되게 잘 썼잖아요. 그것도 되게 추천드리는데 요즘에는 이걸 너무너무 잘 쓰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색깔도 되게 잘 나왔는데 색깔이 이렇게 얼굴에 얹어질 때 되게 부드럽게 얹어져요. 우리가 보통 쉬머 하이라이터 같은 거 바르면 되게 스미듯이 발리잖아요. 부드럽게. 근데 이것도 진짜 그렇게 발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경계가 날 걱정을 별로 안 해도 된다는 게 이 쉐딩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이 쉐딩을 너무 잘 써가지고 지금 이렇게 바닥에 <laughs> 구멍이 났거든요. 가을이니까 이목구비도 또렷하게 해주기 위해서 쉐딩을 약간은 빡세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코 여기도 살려주고. 다음은 블러셔인데요, 여러분. 진짜 존예 블러셔 나갑니다. 바로 짜잔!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6호 여신빔 컬러입니다. 일단 케이스도 너무너무 예쁜데 안에 컬러가 뭐랄까 청순 여신 베이지 그 잡채랄까? 그 정도로 이 색깔이 미쳤어요. 와, 나 진짜 바로 너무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좀 적당하게 핑크기가 들어가 있는데 차분한 베이지거든요. 근데 거기다 쉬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발라주면 은은하게 광이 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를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약간 탄 베이지? 탄 느낌? 그리고 완전 가을가을한 느낌을 더해주기 위해서 롬앤의 페어칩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게 진짜 베이지 그 블러셔 하면 가장 생각이 나는 제품이어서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제가 원래 네이밍을 가져올까 롬앤을 가져올까 고민을 했었는데 네이밍은 올리브영에 안 팔잖아요. 그래가지고 롬앤을 가져왔다. 아, 진짜 이거 두 개 조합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은 대망의 립인데요. 립은 진짜 고민을 너무너무 많이 했어요. 최근에 예쁜 립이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 근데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왔어요. 가장 먼저 이 크림 바닐라 크림 색상을 베이스로 깔아줄 거예요. 이게 딱 진짜 예쁜 베이지 진짜 말로 표현하기 힘든데 그 베이지의 정석 같은 느낌의 베이스 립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로 입술 전체를 좀 키워주고 물들여줄 거예요. 엄청 차분해요, 진짜. 그래서 단독으로 바르기는 아마 힘들지 않을까. 근데 베이스로 바르기엔 너무너무 예쁜 립이어서, 그리고 이게 바르면 픽싱이 되잖아요. 그래서 잘 안 지워지는 것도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이거 쓰려고 가져왔는데 안 썼다. 이거 하트퍼센트 립 펜슬 코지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걸로 여기 입술 입꼬리를 먼저 좀 키워주고 갈게요. 이게 진짜 자연스러운 색상이어서 입꼬리라든가 지금같이 딱 베이지 메이크업 하는데 립 라인을 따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입술이 <laughs> 훨씬 커 보이죠? 뭐 약간 마이콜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빨리 틴트를 <laughs> 발라야겠어요. 이거 롬앤 제가 구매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제가 원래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왜냐면 착색이 너무 안 이쁜 거예요. 근데 이번 거는 착색이 안 지저분하다 해야 되나? 첫 번째 바르면은 지금 이렇게 약간 쨍한 색상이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지나면 색상이 어두워지거든요. 근데 색상이 어두워지는데 그 어두운 색상이 착색이 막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번 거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하고 손으로 문질문질. 여러분, 이렇게 모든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완전 많은 올리브영 추천템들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진짜 제 생각보다 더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럼 저는 이 메이크업에 잘 어울리는 옷도 같이 입고 와볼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옷은 약간 베이지 and 노랭이 스타일로 예쁜 니트를 입어줬고요. 머리는 제가 최근에 이렇게 애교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시려운 이마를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을 베이지 영롱 메이크업도 해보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올리브영 추천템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추천템뿐만 아니라 저의 꿀팁을 영상에 아주 가득가득 담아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